네, 안녕하세요. 양평 탑부동산, 네, 진서빠빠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용문에 나왔습니다. 여기는 용문면, 망능리라는 곳입니다. 지금 영상 보시면 단층으로 이제 층고를 높게 해가지고 근린생활시설 여기 사무소로 준공을 낸 주택을 소개를 하러 나왔습니다. 이렇게 차량을 갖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여기 주차장 공간이 한 두 대 이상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요 건물은 지금 15평입니다. 15평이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이 아닙니다. 건축 허가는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허가를 득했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이 안 됩니다. 그래서 15평인데 내부에 들어가서 보시겠지만 층고를 좀 높게 하고 그래서 굉장히 개방감이 있는 그런 물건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대지 면적이나 이런 거는 편집할 때 추가로 또 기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15평인데 이제 방을 이제 구분을 해서 이렇게 해 놓으셨고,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고, 그리고 방 하나에 여기는 욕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물건을 이제 촬영하는 이유는 지금 뭐 경기도 굉장히 안 좋은 것도 사실이고, 요게 이제 신축인데, 이제 뭐 준공난 지 얼마 안 된 신축 주택인데 굉장히 깔끔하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비용을 많이 안 들이고 주말용 주택들을 이제 많이 찾으십니다. 근데 농막, 이제 농막보다는 아예 그냥 개발 행위를 받아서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돼 있는 주말 소형주택 이런 거를 굉장히 선호를 하십니다. 그래서 요 물건은 좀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요 주인분께서 좀 저렴하게 의뢰를 하셨습니다. 요 물건은 1억 8,500입니다. 1억 8,500입니다. 그래서 요 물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좀 앞쪽으로 좀 가서 영상 찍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현관 쪽에 측면에 데크 공간 이렇게 아담하게 해 놓으셨고, 전면 쪽으로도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면에서 바라보는 풍광입니다. 그래서 2차선 큰 길이 굉장히 이제 가까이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도로에 가까이 근거리에 있지만 여기 차량이 이렇게 통행이 많은 곳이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용한 입지입니다. 그리고 주변은 전원주택들이 들어서 있는 전원단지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한번 촬영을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기반 시설은 개별 지하수, 개별 정화조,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저기가 이제 보일러실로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용문면 망능리 근린생활 주말주택 매매가 1억 8,500입니다. 감사합니다. 진서빠빠였습니다.